신당동의 투룸 중에 정말 탑 중에 탑 좋은 건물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리뷰 시작하는데, 이걸 보시고 계약을 못하면 신당동에 계약할 투룸이 없습니다. 여기 입구입니다. 입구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. 바닥을 보여드리면 바닥 좀 꼼꼼히 보여드릴게요. 바닥이 그냥 깨끗하고 이거 정말 좋은 소재로 잘 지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오면 계약을 정말 잘하는 느낌이죠. 입구에 딱 들어오면 앞에 일부 쫙 막혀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으로 도는 거죠. 여기가 거실입니다, 여러분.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어, 영상으로 보는 거는 방이 좀 작게 보여요. 왜냐면 사람의 눈으로 보는 거하고 이 각이 다르기 때문에 와서 보시면 정말 이거 큰 집입니다, 여러분. 거실인데 보시지만 저 정도 사이즈면 티비 한 오십, 오십오 인치 정도, 오십이 인치 정도 될 거예요. 티비 놓으시고 여기다 소파 놓으시고 하고 있고요. 또 뒤로 돌아보면 냉장고도 놓으시고 이렇게 네, 이쪽에 가정 제품들 잘 놓고 있죠. 싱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 가보니까 화장실에 샤워부스가 되어 있는 정도의 투룸이라면 큰 투룸이 아니면 이렇게 샤워부스 못 놓죠. 이렇게 샤워부스 있는 화장실이 있고, 왼쪽으로 들어가면 여기는 이제 옷방입니다. 옷을 이렇게 많이 엄청 많죠? 그리고 책상도 있습니다. 제가 특별히 부탁했어요. 이렇게 영상 찍을 거니까 좀 노출되지 않게 해달라고. 이런 거 찍는 것도 실제 중개사들도 부담입니다. 에어컨이 달려있죠? 여러분 깜짝 놀랍니다. 여러분 이런 방 진짜 없어요. 와, 진짜 봐보세요. 거실이 이렇게 커요. 와, 이렇게 큰 거실 여러분 참 찾기 힘듭니다. 정말 엄청 크죠? 아, 베란다, 베란다, 거실이 아니고 베란다. 네, 발이 헛나옵니다. 엄청 커가지고. 다시 거실 들어오고 이제 안방을 갈게요. 안방도 이 정도면 거의 슈퍼 싱글 정도 두 개 갖다 놓은 것 같은데요. 저희 집도 슈퍼 싱글 두 개인데 어, 엄청 크죠. 여러분 이거 방, 안방도 이 정도 사이즈면 정말 큰 방이에요. 그리고 안방 바로 옆에 베란다가 있는데 여기 세탁기가 있고요.
네, 뒤로 돌아보면 또 이렇게, 와, 이거를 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한 여덟, 아홉 발자국 정도 걸어갈 만한 그런 베란다가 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베란다 또 넓은 집 꼭 찾으신 분들은 정말 좋을 거예요. 거실 넓죠? 큰 방, 작은 방, 베란다. 와, 이런 집은 정말 구하기 힘듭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 요거 보고 싶으면 저희 채널 정보에 저희 정보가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